주주야, 이해할 수 없지, 그치? 주주야. <laughs> 선이야, 엄마 그거 훔쳐 먹을 것 같아? 엄마가 아무리 먹는 걸 좋아해도 네 걸 먹진 않아. <laughs> 아이, 등 돌리고 먹네. 드세요, 드세요. 편하게 드세요. 선이야. <laughs> 선이야. 선이야. <laughs> 끔짝도 안 하네. 끔짝도. 진짜 이상하다, 그치, 진짜. 강아지 이해할 수가 없지. 맛있게 먹어. 맛있게 먹어. 어디 갈까?
여기 놀래.
여기서 놀 거야?
어? 네. 내가 본 거.
뭐 봤어? 아, 저기 있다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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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나. 저기, 저기. 고슴, 아, 고슴도치란다. 저 뭐지? 도마뱀. <laughs> 뭐야, 에바나? 저기 지금 스탑했어. 여기, 여기 간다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보여, 에바나? 뭐야, 뭐야. <laughs> 도마뱀 갔어?
아, 됐다.
우리도 갈까, 에바나? 아, 이거 머리, 이거 뭐야? 야, 뭐야. <laughs>
빨,
저기 있어?
오,
에바나, 에바나, 우리 어디 갈, 아, 빨리 놀자.
빨리 놀자.
<laughs> 아시아는 집에서 그냥 있고 싶다 그래가지고. 어, 엄청 빠르네. <laughs> 집에 아빠랑 있고 에반이랑 둘만 나왔어요. 뭐하고 놀고 싶어, 에반이?
함,
모르겠어?
아, 아, 함, 함, 함마게 만지면 아, 호, 가면서 돼.
술래잡기야?
그래도 여기,
<laughs> 여기서 먹고 싶어?
아,
그래, 그럼. 간식 먹을 건데 저기 바로 옆에 벤치가 있는데 굳이 여기서 먹겠다구.
우비에서 간식
어떤 거? 갖고 왔어. 엄마 가방에 있어.
함, 아, 그런 초 주세요.
주세요. <laughs> 너무 배고파?
어느 못 배부가, 어,
너무 많이 놀았어? <laughs> 많이 안 놀았어?
아니 많이 안 놀았다.
그래. 절대 많이 놀지 않았지, 늘. <laughs> 엄마만 지치지요.
하던 거 갖고 왔어, 여기.
여기? 에반이 잠바랑 물. 이거밖에 없어. 에반이 잠바랑 물. 어, <laughs> 귤이 다 날아갔어, 에반. 엄마가 너무 열심히 뛰었나봐. <laughs> 엄마 먹어.
음, 어, 내 사탕만 있었어.
레 사탕 있었어?
응.
레 <laughs> 사탕들.
그, 그, 그래서 어떤 거 먹을래?
엄마?
응.
엄마도 먹어도 돼?
응?
엄마 그럼 에반이 골라주세요. 사탕 하나.
몰라?
몰라? 그 엄마 이거 오렌지색 먹을게.
오케이.
고마워.
But, 어, 쿠피야, 아, 쿠피야, 네.
반 자를 거야?
맛있어. 맛있어.
<laughs> 고마워. 응. 그리고 이거는 저희 친정엄마가 한국에서 보내주신 거예요. 마스크 걸이? 그치, 에반아? 누가 줬어, 이거, 에반아?
어, 하모니.
할머니가 줬어, 할머니? <laughs> 저희 엄마가 한 삼십 개 정도 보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시아 친구들도 나눠주고 선생님들도 드리고, 음, 여기저기 나눠줬습니다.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
나와,
<laughs>
보!
그래서 시아가 원래 친구들 일곱 명한테 준다고 일곱 개를 가져가고 선생님 거 하나? 이렇게 여덟 개 가져왔었는데 그 다음날 시아가 또, 또 다섯 개인가 더 가져가고 친구도 또, 또 나눠주고 소문이 나가지고 <laughs> 다른 친구들도 달라 그래가지고 열다섯 개 정도를 썼습니다, 학교에. <laughs> 할머니 고맙습니다 한번 해봤나? 영상으로.
고맙습니다.
할머니 해야지, 할머니도.
하모니 고맙습니다.
<laughs> 어떤 거? 어,
고맙, 고맙습니다.
또 없어, 이제? 얘기 다 했어? 어, 방금 <laughs> 카메라 끄니까는 뭐 좀 깜빡했다고. 그래서 다시 찍었는데 다시 똑같은 말 했어.
전화해?
아니, 전화하는 거 아니야? 어, 영상이야, 영상. 이거 봐, 영상.
아, 아.
<laughs>
네.
엄마가 그 먼저 술래할게요.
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엄마 찾아도 돼요? <laughs> 어딨지? 에반이 없어졌네? 에반이 어디 갔지? 에반이가 안 보이네. 혹시 여기 나무 뒤에 숨었나? 여기 있나? 에반이 어디 있지? 아! <laughs>
해야 돼.
어? 에반이가 이제 세는 거야? 엄마가 숨어? 오케이. 아? <laughs> 어디지?
엄마 신발 찾아왔어.
아! <laughs> 엄마 신발 찾았었어?
응.
숨을 수 있는 곳이 많이 없다, 그치?
어떤 거?
<laughs> 숨을 수 있는 데가 많이 없어. 오, 조심, 조심. 괜찮아?
응, 이제는 엄마가 술래.
엄마가 술래?
응.
자, 엄마 여기서 할게.
아니, 저기.
하나. 저기 또 가야 돼? 알았어. 에반이 어디 갔지? 에반이 어디 갔지? 에반이 어디 갔지? 아!
이제는 나도 술래.
아!
여기 술래 할 거야.
어, 엄마는 여기 하지 말라 그랬잖아, 아까.
나도 여기 엄마는 저기.
그런 게 어딨어. <laughs>
오케이, 여기 해도 돼.
고마워. <laughs> 에반이 열 세요, 열? 열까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섯, 아홉, 열, 찾는다!
아!
이제는 엄마가 술래.
<laughs> 알았어. 하나, 둘. 에반이 어디 갔지? 아! <laughs>
이제는 내가 술래.
어, 또 할 거야? 아.
하나, 둘,
<laughs> 재밌다.
오케이?
아, 힘들어.
여기 술래.
어? 또 할 거야, 에반아?
응.
아휴, 이제 누가 술래야, 그러면?
엄마?
엄마가? 알았어. 하나, 둘, 셋. 아! <laughs> 아, 아, 나 에반이었었어?
나 여섯.
아이고, 아이고, 괜찮아?
응.
응, 아야 했구나.
아이, 이제는 내가 술래야 돼.
아.
하나.
안 기억나냐?
어떤가?
아, 아빠가 안 기억나냐?
어떤 거?
이 왜?
아, 이 놀이터 기억 안 날까봐 아빠가?
응.
동영상 보내줘, 아빠한테? 아빠 여기 알지? 바로 지금 옆인데. <laughs>
왜 안 기억나냐?
그래도 안 기억나면 엄마가 보내줄까?
응.
알았어. 에반이 거기 앉아있을 거야?
왜 사랑이 먹을 거야?
거기서 뭐 할 거야?
엄마 빨리 쳐.
아,
무대, 무대.
그때? 또 먹을 거야, 여기서?
응.